깝니다.
헉, 잠깐만. 진짜 종이 가방 너무 예쁘다.
꼼꼼히도 꼼꼼히도 싸주셨네. 풀렸어, 풀렸어. 그러면 얘는 칼로 이렇게 하는 게.
오. 기스 있는 거 확인했지? 아까?
어어, 아까 확인했어.
어.
짠.
이것도 너무 예쁘다.
어떡해. 나 너무 행복해. 이렇게 웃은 거 처음이야.
<laughs> 여러분, 찐웃음입니다.
찐 웃음.
<gasps> 이쁘다. 진짜 너무 영롱해.
개영롱. 와.
와, 매워봐, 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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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봐.
와.
<gasps> 역시 탱글백은 저 끈이 생명. 오, 진짜 이쁘다.
와.
<gasps> 크로스로 해도 너무 귀엽겠다.
이렇게도 너무 예뻐.
어, 코트에도 너무 잘 어울리겠는데? 이렇게 해봐. 잘 어울린다. 딱 길이도 딱 너한테 딱 맞네.
예쁘지?
아이패드 이런 것도 들어가겠네. 딱이다, 딱이다.
딱이야, 딱이야.
이뻐, 이뻐.
딱이야, 딱이야. 어.
오, 주머니도 있고요.
너 한번 매봐.
꼬임도 이쁘고요.
꼬임도 예쁘고요. 한번 미연이 한번 매보게 해주겠습니다.
오케이. 너무 가볍잖아. 이거는 진짜 공기잖아.
야, 그 방에 들어가면. 야, 뒤에 다 보여.
야, 너무 이쁘잖아.
야, 근데 진짜 예쁘지?
어.
야, 어떡해?
어떡해?
마지막 하나였어.
이거 너무 영롱해.
마지막 하나였어.
이거 이렇게 딱 코트에도 너무 이쁘고 그냥 티셔츠 흰 티 입고 입어도 너무 이쁘겠다.
어. 어. 어.
오, 잘 샀네, 잘 샀네.
아.
아, 여기도 약간 이렇게 되어 있구나. 너무 이쁘다.
좋네, 좋네.
고마워.
에?
잘 쓸게.
<laughs>